이 팔자는 이제 지지에 있으면서 이 모양 한번 봐보세요. 이 경우 둘의 경술이 되고 기묘가 되고 다시 진영 경진. 다 이 두 사람 부부입니다. 부부예요. 팔자에 무엇이에 가을에 무엇이요? 해질녘에 태어나서 오행적으로 을목이 세력을 가지고 있다. 약하다. 세력이 약하죠, 그죠? 세력이 약한 모양에 무엇으로 록을 반겨 쓰는데, 록을 쓰기 어려우면 록을 보좌하는 자 쓴다 했죠, 그죠? 그래서 묘나 진, 인이 되는데, 이 진생부인을 만나는 진생. 제일 뭐예요? 강력하게 지상에서 기운이 이루어진 자리가 이 진이에요, 진. 아시겠죠? 그래서 진생부인을 만나죠. 이 팔자를 중심으로 보면 뭐가 돼요? 이 일지삼합을 쫓았죠, 그죠? 일지삼합을 쫓아서 해묘미를 반겨 쓰는데, 약간 망신살이죠, 그죠? 이 진을 중심으로 보면 망신은 무엇을 가지고 있다? 극복하기 어려운 에너지인데, 보통 이제 여자한테 망신살을 띠로 남편이 오면 인연이 오래 가요. 이렇게 남자가 여인을 망신시킨다, 여자가 남자를 망신시킨다. 둘 다 망신이다. <laughs> 여자들가 대체로 음운동이 강한 사람을 뭐예요? 음으로 못 잊게 둔 것이 밖으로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예요. 그죠? 옷고름 열은 사람이잖아요. 그죠? 그게 망신이기 때문에 대체로 인연이 오래가는 환경에 여자에게 망신살의 띠가 남편으로 왔을 때예요. 그 다음에 일지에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? 그대로 이제 일지 삼합의 인자를 가지고 있죠. 그죠? 이 팔자에서는 또 이제 그 다음 자식이 왔는 경우를 한번 봐보세요. 자식이 왔는 모양에 기미생의 아들이 와가지고, 아들이 왔는데, 뒤에 자라다가 실패를 하게 됩니다. 자라다 실패를 하게 되는데, 자, 이 아들이 와서 그 실패할 수 있는 인자라고 하는 것을 일단 먼저 봐보세요.
아들이 와서 실패할 수 있는 인자가 뭐냐면, 남자 팔자를 잘 봐보세요. 전에 이거 한번, 전전 시간인가 한번, 이게 뭐냐면, 합중에 상충의 인자를 가지고 있어서, 추상이, 요 모양 그대로죠. 그죠? 글자 그대로. 추상이 살초하고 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죠. 그죠? 저런 모양일 때, 이게 편관이니까 아들이잖아요. 그죠? 아들인데, 결국은 뭐냐면, 싹과 씨앗을 어떻게 해요? 서로 결실하지 못하게 하는 작용을 하는 게 이게 묘유상충이에요. 네, 묘유상충. 그래서 합중의 상충하의 추상살초하의 삼자가 다 불안한데, 삼자 불안의 인자를 무엇이, 자식으로서 결국 그 희생적인 인자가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해묘미로서 미가 <clears throat> 굉장히 하는데, 보통 삼합자는 밑에 그건 우리 또 설명이 나오지만, 딸의 인자로 보는데 딸이 아니라 아들이 왔다 이거죠. 이럴 때에 보통 자라면서 애로가 많거나 아들 구실을 못하게 된다 이렇게 해도 봐요. 확대 해석을 할 때. 근데 아들 구실 못해도 유정으로 잘 사는 경우 많은데 아들 역할 많이 못하더라도 이 경우에는 이제 뚜렷하게 이렇게 합중상충 인자가 되어 있죠. 그럼 요 팔자에서는 팔자에 기본적으로 뭐 인성대세죠, 그죠? 여자 팔자에서 인성대세에 식신이 드러나 있으면은 대체로 다녀, 딸이 많고 아들이 경우죠. 남자 팔자에서는 뭐예요? 식신상관이 강화되어 있죠, 그죠? 식신상관이 강화되어 있으면 대체로 다녀 일자의 운으로 보는데, 이 유하고 술중에 아주 미약하게 이제 세를 가지고 있는데, 결국은 해묘미라고 하는 대세가 이 술을 쉽게 끄집어내기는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죠. 그리고 원래 팔자 이렇게 합중에 상충이면서 이 묘유의 모양일 때 희손으로 보세요. 희손. 남자 팔자에서 이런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는 제가 정확치 않은데 여기 아마 정유가 될 거죠. 정유. 이 경우에도 합중에 어떻게 하고 있죠? 충이 이게 묘유로서 결국 유도되어 있죠. 그죠?